혹시 지금 영혼의 바닥에 주저앉아 계신가요? 기도의 말조차 나오지 않고 하나님이 멀게 느껴지시나요? 시냇물을 갈망하는 사슴처럼 우리 영혼도 주님을 찾지만 때론 낙심하고 불안하죠. 마치 하나님이 날 잊으신 것 같고 내 기도가 들리지 않는 것 같은 절망감. 하지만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결코 우릴 버리시거나 포기하지 않으세요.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는 침묵의 순간에도 주님은 여러분의 삶에 가장 가까이 계시며 놀라운 일을 하고 계십니다. 이 침묵의 시간은 여러분을 새로운 차원의 믿음으로 인도하시려는 하나님의 깊은 계획일 수 있습니다. 더 크고 좋은 것을 주시려고 준비 중이신 거예요. 그렇다면 무얼 할까요? 기도할 말이 없을 때라도 그저 조용히 하나님 앞에 머무세요. 흔들리는 감정 대신 변함없는 주님의 말씀을 붙잡으세요. 그리고 신앙 공동체 안에서 위로를 구하고 과거 주님이 베푸셨던 은혜를 기억하세요. 이 모든 순간 주님은 여전히 여러분의 하나님이십니다. 다시 일어설 힘과 소망을 얻으시길 축복합니다. 아멘.